사이시옷 표기고 얘는 규정이야. 무조건이라는 거거든. 자, 일단 사이시옷을 받쳐 쓸 거면은 여기 있는 현상이 일어나줘야 되거든. 일단 그래서 전제 조건 1번 사이시옷이 돼야 돼. 1번 사잇소리 현상이 일어나줘야 돼. 자, 두 번째, 앞말이 모여야 되니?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야지 시옷을 받쳐 쓸 수 있지. 자음으로 끝났으면 넣을 자리 없어서 내가 다 떨어뜨렸잖아, 여기서. 앞말이 모음으로 끝나야 돼. 그리고 얘는 한자어 두 개 사이에선 받쳐 쓰지 않아요. 고유어 플러스 한자어, 한자어 플러스 고유어 혹은 고유어 고유어. 그래서 무조건 고유어가 하나 이상 있어야 돼요. 순우리말 플러스 순우리말 조합일 때 5월 순우리말 플러스 한자어 조합일 때, 자, 요 조건을 다 맞춰줘야지 우리는 사이시옷을 앞에다가 받쳤어요. 한자 맞지? 후. 뒤잖아, 순우리말은. 뒤후니까. 이거 한자어란 말이야. 너네 후날이라고 써? 훗날, 먼 훗날이야? 먼 후날이야? 먼 훗날 이렇게 쓰잖아. 우리 표기할 때도 이거를 받쳐 쓸 수 있는 이유는 뭐? 저기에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사이시옷, 사이 소리 현상도 나고 앞말이 모음으로 끝났고 얘는 순우리말, 얘는 한자어. 그래서 순우리말이 하나 이상 있어. 이렇기 때문에 받쳐 쓸 수 있는 게 여기 사이소리 현상과 사이시옷 표기예요. 아마 요번 윈터 때 배웠던 것 중에 문법 중에 제일 난해한 게 여기지 않을까? 뭐, 교육과정 내가 만든 건 아니니까 저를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봐야 될 음운의 변동 현상 끝일 것 같니? 아니지롱. 안 끝나죠? 자, 연습문제 옆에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뭘 하나 더 써줄 거예요. 첨가가 니은 첨가만 있는 게 아니거든. 반모음 첨가라는 애가 있어.
중학교 때 국어 공부 좀 열심히 할걸. 그랬으면 음절의 끝소리 정도는 거기서 다 했던 건데, 겹받침 발음법도 다 했던 건데. 자, <coughs> 여기까지 사잇소리였고요. 지금부터 할 거는 이모음 순행동화, 다른 말로 반모음 첨가라고 부르는 반모음 첨가가 있음. 그리고 선생님 윈터 때 한 거 저 이거 도저히 기억 못할 것 같아요. 내신 때 어떻게 해요? 상관없습니다. 내신 때 똑같은 거 또 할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수업했던 것 똑같은 거를 내신 때 또 할 거고요. 그때는 제가 윈터 때는 별로 숙제, 그리고 정규 때는 숙제를 별로 안 내주는 편이거든요. 님들 다들 바쁘신 거 아닐까? 전 정규 때 한 타임 끝나면 수업 문제가 40개에서 50개가량 나가요. 매 수업, 그리고 범위가 누적될수록 당연히 문제수도 단원별로 누적이에요. 그러면 시험 범위 마지막쯤 되면 이제 한 타임 했는데 숙제 150문제씩 나가고 이런다고. 왜 그러냐? 내신은 외우면 장땡이에요. 그리고 성지고등학교 내신은 모의고사 형식으로 본인들의 이해 수준을 평가하려는 시험이 아니야. 니네 학교에서 얼마나 수업 잘 들어서 외우고 있어를 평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국어 외우는 방법은 무조건 그냥 문제를 미친 듯이 푼다. 그러면 답이 눈에 보여. 시험지. 중학교 때 했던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마지막 첨가, 반모음 첨가할 거예요. 반모음 첨가. 자, 그러면 얘 똑같은 이름이 이모음 순행동화야. 자, 이거는 학자들 사이에서도 아직 반모음을 음운으로 인정하는 파, 안 하는 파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어. 자, 반모음을 첨가했다라고 부르는 사람은 반모음을 음운으로 인정하는 편들은 이렇게 부르고요. 반모음을 음운으로 인정하지 않겠어. 그러면 그냥 앞에 있는 모음의 순행동화야. 첨가되는 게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학교 선생님마다 이름을 다르게 불러요. 그래서 둘 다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안 어려워요. 자, 조건 먼저 써줄게요. 어간의 끝이 마름이 이, 외, 위 요걸로 끝났을 때 뒤에 어미에 어로 돼 있는 어미가 이렇게 와. 그러면 어떻게 발음이 나냐면 이렇게 나는 거야. 자, 단모음 맞지? 우리 단모음 체계표 외웠잖아. 키위를 주게 되었소 내가 할 때 여기 단모음 어 맞지? 얘가 여로 바뀌었다는 거는 뭐가 필요해? 일로 넘어갈 때 반모음이 필요해. 반모음 J가 필요해. 그래서 반모음 J가 더 붙었다고 보는 현상이 반모음 첨가예요. 이렇게 더 붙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반모음 첨가파고요. 그럼 이모음 순행동화파는 여기 이모음들이 있는데 뒤에는 이모음이 없는 거네? 그래서 아, 얘가 얘한테 영향을 줘서 얘도 이모음이 생겼다고 보면은 이모음 순행동화파. 됐죠? 아, 표정들이 볼만합니다. 앞에서 보면 윈터 다 끝나갔는데 뭐 이렇게 어려운 걸 지금 하고 자빠졌지? 라고 하는 표정인 것 같은데 뭐 어떡해요. 앞에 있는 게 설명이 안 됐으면 지금 사잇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된소리 되기 모르는데 사잇소리 어떻게 해? 니은 첨가 모르는데 사잇소리 어떻게 해? 비음화 모르는데 사잇소리 어떻게 해? 그래서 다 순서대로 짜여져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사실은 사실상의 모든 진도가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안 짚고 넘어가서 그냥 이거는 다음에 할게 라고 넘겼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볼 거예요. 자, 어디 보시면 되냐? 본용언, 보조용언 볼 거예요. 쭉 넘어가시다 보면은 쭉쭉쭉쭉쭉쭉쭉. 아, 그리고 다음 시간에 월요일에 책 검사할 거니까 책 싹 다 안 돼 있는 거 채워오세요. 좋았지? 미리미리 채웠으면 얼마나 좋겠어. 자, 여기 본용언, 보조용언 여기 볼 겁니다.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다 아는 내용이에요. 여기 예시 하나로 제가 설명 바로 끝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참아.
오케이.
페이지 수가 어떻게 되죠?
29.
95페이지예요. 95페이지. 자, 우리말의 서술어는 용언이 주로 서술어로 사용된다는 거는 대충 알 듯. 다에 예쁘다. 이렇게 형용사, 용언으로 서술어를 사용할 수가 있다고. 그런데 그렇게만 사용하냐? 아니, 용언 2개 이상 사용할 수 있어. 해볼게. 나는 사과를 잘 안 나오네. 먹, 다. 자, 용언 몇 개? 용언 한 개. 이러면 용언 한 개 맞지? 자, 그런데 이렇게 안 쓰고 먹, 어간에 이렇게 어를 써. 먹어 이렇게 쓸 수 있니? 나는 사과를 먹어버렸다. 자, 그러면 내가 한 행위는 몇 개야? 먹은 것만 한 거야? 먹고 버린 것까지 한 거야? 자, 야, 너 그 사과 어딨어? 나 사과 먹어버렸어. 그러면 내가 한 행위는 먹는 행위밖에 없어요. 버린 행위는 포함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때 버렸다는 그러면 왜 붙여 쓴 거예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거는 완료상 보조용언이야. 지금 이미 동작이 완료되었어요 를 알려주기 위한 보조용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아. 근데 바로 한 글자만 바꿔서 의미를 바꿔볼게. 나는 사과를 먹고 버렸다. 자, 이러면 내가 한 행위 몇 개? 두 개. 왜? 고가 연결어미였거든. 대등적 연결어미였거든. 이거 너희 다 배웠던 거거든. 대등적 연결어미나 종속적 연결어미가 들어가 있으면 그거 문장 몇 개니 원래? 원래 문장 두 개야. 서술어의 개수가 문장 개수야. 자, 그러면 얘는 구성이 어떻게 된 거냐? 무조건 용언 두 개 나와 있어. 한 문장 같아 보이는데 용언이 두 개야. 앞에 게 본용언이야. 실제로 한 행위는 앞에 거야. 얘는 뭐야? 보조야. 그냥 의미를 더해준 것 뿐이야. 무조건 앞에 게 본용언이고 뒤에 게 보조용언이에요. 이게 다야. 안 어렵지? 자, 그래서 책에다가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말이 너무 긴데요. 보조용언은 서술어의 용언이 두 개 이상 돼야지 본보조를 나눌 거 아니에요. 당연한 얘기야. 자, 여기다가 체크하시면 됩니다. 앞에 오는 게 무조건 본용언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행위는 본용언이에요. 실제 행위는 본용언. 아이고, 잘 안 써져서 여기다 써야겠다. 주어의 행위나 상태는 본용언이 정해요. 그러면 보조용언이 하는 역할은 뭐냐? 그냥 추가적인 의미를 덧붙여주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거는 구별하기 위한 방법들이 나와 있는 거거든? 근데 사실 필요 없어요. 그냥 앞에 게 본용언이에요. 그냥 앞에 게 본용언인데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제가 짧게 말로만 해드리면, 그러면 본용언과 보조용언 둘 중에 하나를 떼버렸을 때 의미가 바뀌면 남아있는 게 본용언이야, 보조용언이야? 자, 나는 사과를 먹어버렸다 했는데 아, 둘 중에 이거를 몰라 내가. 그래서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면 쓸 수 있는 방법 뭐? 둘 중에 하나를 빼봐. 나는 사과를 버린 거야? 나는 사과를 먹은 거야? 이거 버린 거 됐지. 의미 바뀌어 안 바뀌어? 의미 바뀌네? 그러면 아, 내가 지금 보조용언을 살려놨구나. 다시 바꿔야 되겠다. 나는 사과를 먹다에 요게 본용언이구나. 이거 할 수 있는 방법을 그냥 말로 쭉 풀어놓은 것 뿐이에요. 바보가 아닌 이상 할 수 있잖아 이거는. 둘 중에 헷갈리면 하나 빼봤을 때 말이 안 돼. 그러면 그게 보조용언인 거지. 뺐는데 말이 돼. 그러면 보조용언을 뺀 거고 내가. 여기 예시 있는 거 볼게요. 철수는 학교에 가고 싶었다. 자, 그래서 철수는 학교에는 상관없다. 철수는 싶은 거야? 간 거야? 난 철수는 학교에 싶었다. 이상하잖아. 철수는 학교에 가다. 앞에 게 무조건 본용언이라고. 앞에 게 무조건 본용언. 뭘 싶었다야. 싶었다가 될 수가 없어. 싶었다는 목적어가 필요하단 말이야. 자, 두 번째 이하 용언이 단독으로 서술어가 된다고 해도 문장 의미가 달라지면 보조용언이다. 자, 나는 사탕을 먹어보았다. 마찬가지. 나는 사탕을 보았다야? 나는 사탕을 먹었다야? 나는 사탕을 먹어봤어. 번우는 마라탕을 먹어보았니? 먹어봤어? 그럼 넌 마라탕을 본 거야? 먹은 거야? 먹은 거지. 앞에 게 무조건 본용언이라고요. 앞에 게 본용언이라고요. 자, 그래서 서술어의 용언이 두 개 이상일 때 보조용언 없이 본용언, 본용언이 이어진 구성일 수도 있다. 자, 요거는 뭔 얘기냐? 본용언, 본용언이야. 그러면 용언 두 개 사용됐다는 거지. 본용언으로. 그럼 이거 그냥 문장 두 개라는 얘기야. 문장. 근데 우리는 중학교 때 해서 알고 있어요. 문장 두 개를 이어줄 거면 뭐가 필요해? 연결어미가 필요했었어. 종속적 연결어미든 대등적 연결어미든 연결어미가 필요했었어. 그러면은 보조 용언을 만들어주는 연결어미가 이 친구예요. 한 두 페이지 앞으로 가시면 용언 정리가 다 돼 있을 거거든요. 거기에 아어개지고 어디에 돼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보조적 연결어미에 아어개지고가 붙어 있어요. 내가 이거 그냥 해준 게 아니야. 미리 다 해놨어 너희. 기억이 안 날 뿐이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94페이지에 다 적혀 있을걸요?
연결어미, 보조적 연결어미 찾아보시면 다 있어요. 여기 있잖아. 여기 보조적 연결어미 아홉 개 지구 잘 써있네. 얘네들이 뭐 하는 거? 뒤에 보조용언 만들어줄 거야 라고 쓰는 게 보조적 연결어미야. 그래서 이름이 보조적 연결어미였다고. 그래서 제가 그런 용언 정리를 해드렸던 것도 사실은 나 편하자고 한 거야. 내가 저거 보조적 연결어미 설명 안 했으면 내가 지금부터 대등적 연결어미, 종속적 연결어미, 보조적 연결어미 설명을 했어야 돼. 하지만 우린 이미 했지롱. 자, 그래서 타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본용언, 보조용언의 구조 타입은 1번 타입, 우리 보조용언, 보조적 연결어미를 사용한 보조용언 하나, 이게 2번 타입이에요. 용언의 어간의 명사형 전성어미, 이것도 했었잖아. 명사 역할로 바꿔주는 거. 자, 그럼 명사 역할로 바뀌면 뒤에 뭐 붙을 수 있어? 뒤에 뭐 붙을 수 있어? 조사 붙을 수 있어 없어? 앞에가 명사형으로 바뀌었으니까 체언처럼 바뀐 거야. 그러면은 뒤에 조사 연결돼 안 돼? 조사 연결되지. 그래서 이 보조사가 뒤에 붙고 보조용언이 오는 경우. 자, 그러면 이거를 그럼 학교에서 왜 하냐? 이거 니네 띄어쓰기 할 때 이거 다 띄어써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붙여 쓰는 경우도 있음. 그게 내신 때 하시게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는 맞춤법은 윈터 과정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너무 길어져. 그러면 우리 윈터 8주 안에 못 끝났어. 자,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서 이거 뭐 몰라도 됩니다. 그냥 한번 읽어만 보세요. 자, 요거는 제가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지금 몇 분이냐? 1분이네. 졸라 빠르게 4분 안에 간단하게 말해주고 끝낼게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했었던 용언의, 용언이란다. 용언이든 뭐든 간에 음운의 변동을 애지게 많이 배웠잖아요. 비음화, 뭔화, 되기, 뭐 엄청 많이 배웠잖아요. 그건 다 규칙 활용이야. 그건 다 규칙적으로 바뀌었어. 거기에서 예외가 들어가는 거 사실 몇 개 없었어. 히읗이랑 그 떨어져 나가는 거 있지? 자음군 단순화에서 뭐 리을 기역 뒤에 기역이 오면 리을이 살고 요 정도 예외밖에 없었는데, 용언은 활용언이지 애초에 어미가 자꾸 바뀌는 게 용언의 특징이잖아요. 어미가 특정한 어미가 왔을 때 어간은 원래 잘 바뀌어 안 바뀌어? 어간은 원래 잘 안 바뀌는데 특정한 어미가 오면은 어간이 바뀌는 게 있어요. 여기는 예시 빠르게 보고 갈 거예요. 자, 그래서 다 체크는 어디다 해주시면 되냐? 얘들아, 여기 공통점들이 보이니?
얘도 모음어미, 얘도 모음어미, 얘도 모음어미야. 모음 시작 어미가 오면은 이상하게 바뀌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중세국어 가시면 할 텐데. 자, 시옷이 아무 의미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떨어져 나가는 거야. 불규칙 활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한데, 뭐 나한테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해요 와서 물어보면 알려줄 수는 있어요. 자, 집을 짓다의 어미를 어로 바꿨어. 그러면 집을 지서라고 하니? 지어라고 하니? 집을 지어라고 하지. 시옷 어디 갔어? 시옷 날라갔네? 자, 우리는 시옷 탈락이라는 걸 배운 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알고 있는 탈락은 히읗 탈락, 리을 탈락밖에 없었단 말이야. 그거 아니면 다 그냥 불규칙 활용이야. 시옷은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예시를 한 3개 정도만 더 적어드릴게요. 시옷 탈락에다가. 짓다. 또 뭐가 있냐? 붓다. 붓다가 이거는 붓다 그게 아니고 부처님의 붓다가 아니고 뭐 어디 적금을 붓다, 물을 붓다 할 때 그 붓다야. 그러면은 물을 여기다가 부, 붓, 어. 어떻게 해? 물을 부서? 부어라고 한단 말이야. 그래서 시옷이 아무 이유 없이 털려 나갔어요. 그쵸? 또 빨리 병을 낫다 있지? 여기 어미에다가 아 붙이면 너 빨리 감기 나라고 하죠. 나사라고 안 한다고 아무도. 나사라고 하니? 하는 애들 내가 몇 번 봤어. 낫 뒤에 아부터도 그렇고요. 자, 빨리 넘어갈게요. 막 북적북적 거리네. 2분만 줘. 자, 디귿 불규칙은 디귿 받침에 모음 어미가 돼 있으면 이게 바뀌는 게 있는데 물어도 있고요. 또 옆에다가 뭐 하나 더 써주시면 되냐? 걷다도 있어요. 어 붙으면 걸어 이렇게 된다고. 디귿이 걷어라고 안 하고 걸어 이렇게 바뀌고, 물어도 저거 ask의 물어예요. 그리고 뭐가 있냐? 짐을 차에 싣다 할 때 싣다. 디귿도 리을로 바뀌어요. 실어 이렇게 바뀌어. 걷 그리고 싣. 얘네도 불규칙 활용이고요. 자, 어간 불규칙의 비읍 불규칙, 어간 불규칙만 볼 거예요. 비읍 불규칙은 뭐가 있냐? 귀여워, 쉬워 이런 게 있거든. 자, 귀엽다의 어간 어디까지? 귀엽 여기까지지? 여기에 어 붙으면 어떻게 해? 귀여워 이렇게 안 하고 귀여워 이렇게 한다고. 비읍이 오나 우로 바뀌는 게 비읍 불규칙이에요. 쉽다도 마찬가지. 쉽 어간에 어 붙으면서 쉬버라고 안 하고 쉬워라고 하죠. 이것도 비읍 불규칙이고, 르 불규칙은 흐르러가 리을 리을로 바뀌어요. 흘러 이렇게 바뀌는 게 리을 불규칙이고, 자, 빠르다에 빠르아 하면 어떻게 돼? 빨라 빨라 되지. 리을 리을로 바뀌어. 르가. 또 뭐가 있냐? 모르다 모르다 하면 몰라 이렇게 된다고. 리을 리을로 바뀌는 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거 아닌 이상하게 바뀌는 거 다 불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거는 얘밖에 없어요. 우불규칙은 얘밖에 없어요. 푸다밖에 없어요. 얘가 똥을 푸다 할 때 그 푸거든. 어 하면은 푸어 퍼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퍼 라고 하고 짧게 끝낸단 말이야. 우가 떨어져 나가요. 이런 우불규칙이야. 그리고 예시가 이거밖에 없어요. 자, 여기까지 하면 용언의 불규칙 활용 고등학교 2, 3학년 때까지 해야 되는 음운 얘기는 다 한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시험을 볼 거고요. 한 20문제가량 될 거고, 웬만하면 복습을 한번 해오시는 게 좋겠죠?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